안녕하세요. 한국어의 모든 것 yes Korean 한국어 연구소입니다. 오늘의 단어 수, 이. 지금부터 한국어로 수를 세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먼저 수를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개, 하나 개. 아니에요. 한 개.
하나, 둘, 셋, 넷은 개와 함께 사용하면 글자 모양이 바뀌어요. 그럼 둘, 셋, 넷도 연습해 볼게요.
둘, 개, 둘 개. 아니에요. 두 개. 셋, 개, 셋 개. 아니에요. 세 개. 넷, 개, 넷 개. 아니에요. 네 개.
그럼 개수를 세어볼까요? 사과가 몇 개예요?
사과가 한 개예요.
도토리가 몇 개예요?
도토리가 두 개예요.
마카롱이 몇 개예요?
마카롱이 3개예요.
계란이 몇 개예요?
계란이 4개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은 개와 함께 사용해도 모양이 바뀌지 않아요. 그럼 계속 연습해 봅시다.
다섯 개, 다섯 개.
사탕이 몇 개예요?
사탕이 5개예요. 여섯 개, 여섯 개.
도넛이 몇 개예요?
도넛이 6개예요. 일곱 개, 일곱 개.
별이 몇 개예요?
별이 7개예요. 여덟 개, 여덟 개.
컵케이크가 몇 개예요?
컵케이크가 8개예요. 아홉 개, 아홉 개.
만두가 몇 개예요?
만두가 9개예요. 10개, 10개.
발가락이 몇 개예요?
발가락이 10개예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어로 수를 알아보고 세는 방법에 대해 연습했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Yes Korean 한국어 연구소.